오늘은 가까운 미래에 출시될 중 가장 기대되는 모델 중 하나인 모든 것을 다루는 신뢰할 수 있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가까운 미래에 출시될 SUV 중 가장 기대되는 모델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혼다 CR-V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혼다의 컴팩트 에스유브이인 CR-V는 수십 년 동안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왔으며 기존 육십 년형 여전히 신육 혼다 CR-V는 외관 디자인에서 과감한 진화를 보여줍니다. 여전히 CR-V 특유의 실루엣은 유지하면서도 전면부는 더 넓어진 그릴과 날카로운 야드레프 그리고 조각된 보닛 덕분에 더욱 고급스럽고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혼다는 자사의 프롤로그, 전기차와 어코드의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아 시그니처인 언어를 적용했습니다. 테일게이트까지 모두 향상되어 이전 모델보다 약간 길고 낮아져 스타일과 공기역학 성능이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디자인만 바뀐 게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CR-V는 새롭게 개선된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차체는 더욱 단단하면서도 가벼워졌습니다. 무단 변속에다 조합되어 기존 매너대 출력을 내는 일 점 오 리터 터보 사 기통 엔진이 탑재되며 무단 변속기 씨브이티와 조합되어 기존 CR-V 팬들에게 익숙하면서도 한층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도 함께 제공되며 이는 이제 혼다의 전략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제 혼다의 저속에서 뛰어난 토크를 발휘해 혼다는 지속 전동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으며 타이히라이 우리드 파이스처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베터조지즘이나 혼다는 지속적으로 전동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씨알 브이 삼십오, 이십칠 킬로미터의 전기만으로 주행 가능한 거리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대부분의 도시 출퇴근을 가솔린 엔진과 결합 시 총 주행거리는 가솔린 엔진과 들어가면 이천이십육 CR-V는 인체공학적이고 기능적인 디자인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혼다는 최신 시빅과 어코드 인테리어에서 영감을 받아 수평적인 레이아웃과 운전자 중심의 대시보드를 구성했습니다. 전 트림의 기본으로 제공되는 십 점 이 인치 디지털 계기판은 선명하고 사용자 맞춤형 설정이 가능하며 중앙에는 시스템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너댐 및 속도 빨라졌고 혼다의 향상된 음성 인식 시스템 및 내비게이션과도 매끄럽게 통합됩니다. 전반적인 반응 속도도 빨라졌고 오토 무선 업데이트와 다양한 앱 호환도 제공됩니다.
좌석 편안함과 실내 공간은 CR-V의 강점이며 이십, 이십, 이십육과는 CR-V 모델즈가 조금 더 실내 소재 플로어 및 하부 수납 공간도 포함되어 있어 남정을 극대화했습니다. 실내 소재는 부드러운 마감재와 고급스러운 stitching, 그리고 trim별로 나무 또는 알루미늄 장식이 적용되어 전반적인 고급감을 높였습니다. 기술과 안전 기능 역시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모든 이십 이십육과 안전 기능 역시 이신 혼다 센싱 삼백육십이 기본 적용, 사각지대 모니터링, 출차 보조 에키라틀 출차 보조 엑스에스알 기능은 뒷문을 열기 전 뒤에서 접근하는 자전거나 차량을 감지해 경고를 제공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혼다의 최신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기술이 탑재되었다는 것인데, 이는 사전 매핑된 고속도로에서 steering wheel을 놓고 주행이 가능한 수준으로 지엠의 슈퍼 크루즈나 포드의 블루 크루즈와 유사한 수준의 레벨 이 자율주행, 주행. 기본도 충분히 잘 갖춰져 있지만 대부분의 구매자에게는 X 및 X 및 X 및 X 및 X 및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을 것입니다. 스포츠 하이브리드 및 스포츠 투어링 trim은 블랙아웃 외관, 대형 휠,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고유 인테리어 포인트를 제공합니다. 또한 혼다가, 손다가 소산 trim을 준비 중이라는 루머도 있는데, 이는 더 높은 지상고와 skid plate, 오프로드 서스펜션이 적용. 혼다 견고해진 섀시와 새롭게 튜닝된 서스펜션 덕분에 이십이십육 CR-V는 코너에서 더욱 안정감 있으면서도 기존의 부드러운 승차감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혼다는 가변 조향 어시스트와 유리 모델에서 제동 기반 torque vectoring 기능도 추가해 민첩성은 물론 미끄러운 도로에서의 접지력도 향상시켰습니다. 혼다의 실시간 연비 수치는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혼다의 개발 목표와 개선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고려했을 때 기본 터보 모델은 복합 연비 기준 일에 듀폰 칠백팔십 팔 요스피 백팔십 지메 전기 감입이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전기 가솔린, 결합 모드 기준으로 모드 기준으로 오슈벤에 이는 동급 SUV 중에서 가디프에도 미아 음 오델은 오델은 오잔 삼구백만 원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최상위 trim인 스포츠 투어링 하이브리드 및 오천오백만 원에서 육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사이로 형성만 원 사이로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전히 혼다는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CR-V를 시장에 내놓고 있으며 주요 경쟁 모델인 토요타 RAV 스바루.